네, 직원분들은 너무 좋아하죠.
의료진의 만족도는 상당히 높습니다.
만족하고 있습니다.
어, 네, 마음에 듭니다.
네, 만족스럽습니다.
좋습니다.
뭐 수술실이라든지 영상실이라든지 저희가 이제 병원이 나아가는 방향에 있어서 필요한 공간들이 좀 아쉬웠었거든요. 근데 마침 이번에 기회가 됐기 때문에 적절한 타이밍에 저희가 좀 병원이 성장하는 과정으로 갈 수 있는 기회가 됐다고 생각을 해서 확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제일 먼저 영상 장비가 들어왔고요. 씨티라고 하는 장비가 들어와서 지금보다는 뭐 종양 환자라든지 뭐 그 이외에 비강이라든지 여러 치과라든지 여러 문제에 있어서 좀 더 정밀한 진단을 할 수 있는 장비가 들어오게 됐고요. 씨티 장비뿐만 아니라 씨암 장비도 들어오게 됐는데요. 이 씨암이라고 하는 장비는 정형외과 수술이라든지 그다음에 intervention이라고 해서 이제 좀 고도의 난이도가 필요한 중재적 시술을 할 수 있는 그런 장비들도 포함이 돼서, 어, 추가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기존에 있던 초음파 장비도 좀 더 좋은 장비로 업그레이드를 해서 병원의 진단율을 높이는 데 더 많은 투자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리모델링 그리고 이번 확장은 어, 우리가 노령견 중증 환자를 보면서 필요한 것들을 이제 다시 한번 이제 어, 확충하는 차원에서 실시됐다고 보면 됩니다. 마취기도 새로 도입되고 마취 모니터기라든지 어, 각종 장비들을 업그레이드하면서 어, 그 노령 환자들, 중증 환자들에게 보다 좋은 수술 환경을 만드는 데 어, 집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무엇보다 필요했던 씨티 검사를 이제 적극적으로 하기 위해서 씨티실도 이제 마련을 하면서 어, 아이들에게 더 좋은 환경에 검사, 진단, 치료를 실시할 수 있는 어, 교두보를 마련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정말 오래 걸릴 만한 거를 진짜 몇 분 만에 하거든요. 그러면은 사실 그게 바로 환자를 위하는 거기는 하거든요. 어, 수술 시간을 줄인다는 거는 그만큼 아이들의 마취 시간을 줄이는 거고, 그리고 그 짧은 마취 시간 동안 숙련된 기술로 수술을 할 수 있다라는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 거죠. 그러면 아이들이 이제 위험할 확률도 훨씬 줄어드는 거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이번에 오 층 확장을 한 데 있어서 그거 하나만 보더라도 큰 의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고양이는 사실 치과 치료가 제일 많다 보니까 가장 많은 이제 마취 케이스는 치과 치료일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 병원에는 지금 뭐 비강경이 또 있다 보니까 고양이들이 호흡기 쪽 질환도 또 많이 있는 편이어가지고 어, 비강경 이용한, 이용한 뭐 호흡기 쪽 진단을 위해서도 조금 많이 수술실을 쓰고 있습니다. 씨티는 일단은 종양이 의심될 때 가장 조금 흔하게 찍을 수 있고, 고양이들도 뭐 저희가 건강검진을 하거나 아니면은 아파서 내원을 했을 때 복강 내에 종괴가 의심되는 부분이 있을 때에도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 씨티 촬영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과 같이 호흡기 쪽에 이제 질환이 또 많다 보니 어, 비강 쪽이나 이쪽을 확인을 할 때에도 씨티를 함께 조금 찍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장점은 굉장히 많죠. 일단은 물리적으로 공간이 굉장히 넓어졌기 때문에 저희가 조금 더 좋은, 그리고 조금 더 이제 정확하게 수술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많은 장비들을 더 추가로 조금 구비를 할 수 있었고, 어, 원래 있었던 장비라 하더라도 조금 더 좋은 걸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일단은 첫째로 가장 조금 의미가 있다라고 보이고요. 그 다음에 공간적으로 아무래도 여유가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은 어떻게 보면 좀 심리적인 문제일 수 있는데 마음의 여유도 생기는 것 같아요. 수술할 때 쓰는 투시 장비거든요. 그래서 동영상 혹은 이제 사진으로 엑스레이처럼 투시 영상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아이를 뭐 개복을 하거나 개흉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도 안쪽의 상황을 좀 수술 중에 계속 실시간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장비라서 활용도가 굉장히 좋아요.
저는 좀 답을 찾는 거를 원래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영상 진단의학과다 보니까 진단을 내리는 거에 제가 좀 큰 역할을 한다는 거에 보람을 느끼게 되더라고요. 씨티의 가장 좋은 점은 그 엑스레이나 초음파로 접근할 수 없는 부분까지도 영상화를 해주고 자세하게 해부학적 구조를 평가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병변에 대한 좀 더 자세한 평가라든지 아니면 수술 전에 수술에 대한 guiding을 위해서 촬영을 한다든지 이렇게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modality여서 좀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면은 좋겠습니다.
사실 저희 선생님들이 정말 고생을 많이 하시거든요. 아이들 케어라든지 또 끊임없이 공부하고 또 아이들의 진료를 위해서 이제 애를 많이 쓰고 계신데, 우리 선생님들이 쉴 수 있는 공간도 사실 충분하지 않았어서 그게 사실 원장으로서 마음이 굉장히 아팠었는데,
그 직원들의 휴게실을 엄청 넓게 그리고 쾌적하게 만들어줬어요. 침대도 상당히 안락한 침대에서 어, 쉬는 시간에 쉴 수 있도록 어, 만들어줬고, 어, 밥 먹는 환경 그리고 창가, 햇볕을 볼 수 있는 창가가 있는 휴게실을 만들어줘서 저는 원장으로서 우리 직원들한테 이런 좋은 휴게실을 만들어줬다는 것도 상당히 어, 개인적으로 만족스러운 어, 리모델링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항상 아침에 회진 때마다 외치는 구호 같은 게 있어요.
반려동물의 마음까지 배려하는 이라는 구호가 들어가는 멘트를 아침마다 외치는데, 근데 여기서 치료를 받고 나가면 반려동물의 이런 치료뿐만 아니라 마음까지 배려하는 환경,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 병원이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저희가 추구하는 방향은 우리가 지금 현재 만성장병증 클리닉을 하는 것처럼 특정한 진료에 있어서 대한민국 최고의 병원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선택하고 집중하는 이 진료만큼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은 실력을 가지고, 케이스를 가지고 있고 가장 많은 아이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병원으로 만들어가는 게 저희의 지향점입니다.